우리 어린 아이가 감기 걸리거나 그럴 때 이 로트백신을 감기약 대신 먹인다고. 피조일 완추 완추. 그리고 얘는 진짜 짜자잔 짜자잔 <laughs> 막 윤이 나는 거예요. 막 피부가 번뜩번뜩 거리는 거야. 으로 보여드릴 건 내 사랑 바로 이 비엔알신 유산균인데서 막 귀에서 피가 날 정도로 막 이야기하세요. <laughs> 이거 아빠 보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혜니알입니다. <laughs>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어느덧 1년이 됐더라고요. <laughs> 시간 왜 이렇게 빠른 거죠? 근데 제 영상을 쭈루루루루 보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이 여자 피부에 진심인 것 같은데? 이 여자 뭔가 디톡스 예사롭지 않다. 이 여자 건강에 진심인 것 같아. 뭐 이런 생각들을 분명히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바르는 건 진짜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히 제가 진심인 이 카테고리, 바로 건강기능식품, 그 안에서도 건강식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텐데요. 제가 이제 건강기능식품 중에서도 정말 많이 챙겨 먹는 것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도 이 피부를 위해서 뭘 챙겨 먹는지 오늘 제품과 꿀팁들까지 다 대방출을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럼 가볼까요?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할 이너뷰티 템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짜자잔 짜자잔 <laughs> 바로 오이 레몬 워터입니다. 이게 지금 1리터짜리 이 병 제가 그때 소개해드렸죠? 이거 타파웨어 이 병인데 요 1리터짜리 안에다가 저는 오이를 3분의 2 정도 썰어 넣고 죽염 한 꼬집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레몬칩 집에 있는 거 하나 넣어가지고 요렇게 두 번 정도 마시고 있어요. 3시간 이상 우려내서 이렇게 마시는데요. 제가 이 오이 워터를 먹기 시작한 계기가 저희 엄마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제 피부가 진짜 좋으시거든요. 63세신데 진짜 제가 아는 60대 어머님들 중에서 가장 피부가 좋으세요. 탄력도 너무 좋고 주름도 진짜 거의 없고 엄청 피부가 아무튼 좋으세요. 근데 저희 엄마가 저처럼 피부 관리를 빡세게 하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근데 제가 가만 봤더니 일단 타고난 것도 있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저희 엄마가 피부에 안 좋은 거는 잘 안 드시고요. 그 다음에 피부에 좋다는 건 이런 건 되게 잘 챙겨 드세요. 그래서 피부가 진짜 그렇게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분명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먹었던 이 오이 레몬 워터인데 제가 이제 저도 너무 악건성이니까 이걸 먹기 시작한 지 좀 됐거든요. 디톡스를 하면서 한 2, 3년 전부터 꾸준히 이걸 먹고 있는데 특히 겨울철에 이 간절기 혹은 겨울철에 건조할 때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우리가 그냥 물 먹을 때보다 이 오이 워터, 오이 레몬 워터를 같이 마셔주면은 수분 보충이 훨씬 더 잘 되고요. 안쪽에서부터 뭔가 타오르는 것 같은 그런 갈증이 해소가 진짜 잘 돼요. 그리고 맛도 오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시원해서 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오이 워터 드시면 되게 시원하게 꿀떡꿀떡 잘 넘어가실 거예요.
그리고 왜 이걸 오이를 굳이 굳이 그냥 먹으면 되지 왜 이렇게 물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먹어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오이 자체 안에도 그냥 비타민C부터 시작해가지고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같은 요런 항산화 성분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 그래서 먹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이렇게 오이를 토막토막토막 썰어서 안쪽에 이 죽염 같은 거 살짝 넣어주시고 레몬이랑 같이 3시간 정도 우려주시면 요 안쪽에 그 항산화 성분 플러스 뭐 칼륨 이런 거 좋은 성분들 있잖아요. 이게 삼투압 과정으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성분들이 나온대요. 그래서 흡수에 더 도움이 되고 효율적으로 요 안쪽에 있는 그런 성분들을 더 섭취를 잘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오이 워터를 마셔준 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진짜 확실히 오이물을 먹어주면은 피부가 정말 촉촉한 게 느껴져요. 특히 이 간절기가 되면은 저는 지금부터 이렇게 판다처럼 이렇게 허옇게 버진 피듯이 눈이 엄청 건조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너무 아주 아주 촉촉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 보충으로 이만한 거 없으니까 일단 돈 안 들게 피부 깨끗하게 촉촉하게 이너뷰티템으로 추천한 거는 바로 이 오이 레몬 워터예요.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요즘에 핫 트렌드 바로 글루타치온과 그리고 피부 건강, 이너 뷰티 건강하면 빠질 수 없는 바로 비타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비타민부터 좀 시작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비타민을 항상 챙겨 먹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비타민 B군 혹은 종합 비타민을 많이 챙겨 먹었는데 비타민 타정 타입이라고 해서 고함량의 임팩타민 같은 거나 혹은 비맥스 요런 류들을 주로 챙겨 먹었거든요. 그리고 얘네가 가성비도 되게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챙겨 먹었는데 제가 만성적으로 좀 위가 약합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좀 위가 약해서 희한하게 이런 타정 타입을 빈속에 먹게 되거나 그러면은 좀 메스껍고 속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이 비타민을 챙겨 먹지 않게 되는 거예요. 제가 속이 아프다 보니까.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래도 챙겨 먹어야 되는 게 비타민이라는 걸 꼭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찾게 된 다른 대체제가 바로 이 로트백신입니다. 이 로트백신은 독일에서 물 건너온 아이고요. 독일에서는 우리 어린 아이가 감기 걸리거나 그럴 때 이 로트백신을 감기약 대신 먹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국민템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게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달고 있어요. 얘도 건강기능식품이기도 하고요. 저는 로트백신 중에서도 올인원 비타민 플러스 이뮨샷을 먹고 있어요. 이 안쪽에 비타민 2, 베타카로틴, 비타민 B6, B12, 엽산, 나이아신, 그다음 판토텐산 등등등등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대신 먹어주고 있고, 얘가 좋은 게 부형제나 그 R타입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어떠한 것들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속이 조금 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얘도 뭐 단점은 있겠죠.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임팩타민이나 요런 비맥스 같은 것보다는 비타민 함량이 조금 현저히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먹기 시작하고 우리 형부한테 보여줬는데 형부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더니 함량은 얘가 많이 낮긴 하대요. 이런 것들에 비해서. 그렇지만 저같이 위가 약하고 속이 약하신 분들은 이거라도 꼭 챙겨 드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게 확실히 그리고 타정 타입보단 액상 타입이어서 그런지 먹었을 때 약간 반짝? 불끈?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먹기도 좀 좋고 좀 피곤하다 할 때 이거 하나씩 챙겨서 뭐 이런 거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글루타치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 텐데, 제가 글루타치온이 지금 마침 제품이 똑 떨어져가지고 여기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는 진짜 요즘에 엄청 떠오르고 지금 저희 홈쇼핑에서도 여기저기 브랜드에서 글루타치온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글루타치온이 핫해지기 전부터 아이허브에서 글루타치온 액상 타입을 구매해서 먹었던 사람입니다. <laughs> 뿌듯뿌듯해서 그 정도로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갑자기 글루타치온 이렇게 핫해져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글루타치온도 그렇고 뭐 콜라겐도 마찬가지인데 콜라겐 같은 경우도 이제 흡수에 대해서 논란이 되게 많아요. 글루타치온이 아미노산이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형태여가지고 위에 가서 분해가 돼버리면 결국에 글루타치온도 아미노산이 돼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흡수에 대한 논란이 되게 많은데 이 여에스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구강, 입 천장에다가 딱 흡수를 해서 입 천장으로 흡수를 시키는 그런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흡수에 좀 더 용이하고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쇼호스트 사이에서도 굉장히 먹는 사람들 많았고, 그리고 이게 술 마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술 마시는 분들 진짜 좋아요. 간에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간에 좋아가지고 좀 피로회복이나 이런 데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글루타치온 제가 요즘에 또 새롭게 먹기 시작한 거여서 좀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럼 이어서 또 콜라겐이 안 나오면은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콜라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실제로 저도 어떻게 보면은 저희 회사에서 콜라겐 방송 제일 많이 한 쇼호스트 중에서 하나예요. 콜라겐 방송 진짜 신입 때부터 엄청 많이 해서 진짜 많이 먹기도 했는데 콜라겐도 논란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콜라겐 같은 경우는 이제 뷰티템으로 잘 소개를 안 해드리는데 이거를 넣을까 뺄까 고민을 하다가 넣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효과를 뭐 봤기 때문에 넣어야겠다 해서 가지고 온 이것도 제품이 제가 똑 떨어져서 지금 재구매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 많은 제품. 왜 그러냐면 이게 좀 비싸요. 그래서 비싸서 이거를 재구매를 해야 돼 말아야 돼 막 카드값 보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 그래도 제가 효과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자면 짜라랑, 요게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일명 송혜교 콜라겐, 바이탈 콜라겐이에요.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제품인데 진짜 이제 다른 다양한 타입의 제가 콜라겐들을 많이 먹어봤잖아요. 근데 요 콜라겐의 요 성분 자체가 어떤 성분이냐면 그 아모레퍼시픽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성분이에요. 그래서 콜라겐 자체로 그 인체적인 시험 결과치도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짧기도 하고요. 그리고 흡수에 좋으려면 액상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데 액상 타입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이고 2000mg 정도가 들어가 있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비쌀 수밖에 없죠. 그래서 되게 비싸고 원래 방판용으로 정말 잘 나가던 제품인데 제가 우연히 방송을 하게 돼서 이제 먹어보고 접해본 제품이고요. 보통 이거 방송을 하게 되면은 먹는 이렇게 이미지 같은 걸 좀 찍어달라 그래요. 그래서 그걸 찍다가 일주일간 열심히 먹었는데 피부가 막 윤이 나는 거예요. 막 피부가 번뜩번뜩 거리는 거야. 그래서 어머, 이거 좀 대박인데? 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던 그런 콜라겐이에요. 그래서 콜라겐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좀 추천을 해드리고, 만약에 돈이 나는 너무 많아, 돈 많아서 이런 건강기능식품 그냥 다 flex야 라고 <laughs> 하신다면 얘는 한번 꼭 먹어봄직한 그런 건강기능식품이 아닐까, 그것도 뷰티 건강기능식품이 아닐까 싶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얘도 진짜 좋아요. 그 다음으로는 바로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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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지 오일. <laughs> 보리지 오일입니다. 여러분, 아니 저는 이거 먹은 지 좀 오래되었거든요. 오래되었는데 요즘에 얘가 조금 또 핫하게 떠오르고 있더라고요. 제가 얘를 먹기 시작한 게 얘도 거의 한 3년 전부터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보리지 오일이 지금 뭐 강민경님 유튜브에서도 잠깐 비춰졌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화장품을 많이 판매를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화장품 판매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이 보리지 오일이 성분으로 하나씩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핫해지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바로 그 보리지 오일이고, 제가 진짜 얘는 가성비, 갓성비템으로 진짜 진짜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특히 악건성이신 분들, 내가 악건성에서 트러블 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제가 그랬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이게 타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클 수도 있는데 타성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웬만한 거의 오메가3 같은 그런 크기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하루에 두 알씩 뭐 아침 저녁으로 먹어주셔도 되고 혹은 한 번에 두 알 먹으셔도 되는데 아침 저녁으로 먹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얘가 몇 알 들었냐? 120알 들었는데 그럼 60일치니까 두 달치죠. 두 달치인데 진짜 싸거든요. 2만 원 돈, 3만 원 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저렴하게 먹으실 수가 있고, 요 안쪽에 감마리놀렌산 GLA가 240mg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두 알을 먹었을 때는 500ml 가까이 되는 감마리놀렌산을 먹는 거죠. 근데 제가 처음에 얘를 먹기 시작한 이유가 있겠죠? 왜 그러냐면 제가 그때 당시에 너무 건조해서 트러블이 엄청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안 되길래 형부한테 또 찾아갔죠. 저희 언니도 약사지만 저희 주로 이런 약 상담은 형부한테 합니다. 근데 형부한테 갔는데, 형부 내가 너무 건조해서 그러는데 약간 건강기능식품 뭐 없을까? 라고 했을 때 형부가 했던 말이, 아 이게 그 왜 병원에 가면 아토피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센 약들을 못 먹으니까 요 감마리놀렌산 좀 고함량으로 된 거를 처방해서 이렇게 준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한번 피부과 이런 데 가가지고 그런 걸 한번 그 의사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해봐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병원에 가서 또 그걸 상담하고 줄지도 모르고 막 이런 거를 기다리기가 너무 좀 괴로워서 제가 막 서치를 하다가 이 보리지 오일에 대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근데 다른 어떤 오일보다 이 보리지 오일이 감마리놀렌산 요 함량이 꽤나 높았습니다. 그래서 한 타정당 240mg, 그래서 두 개를 먹으면 500mg 정도 섭취가 되는 꽤나 높은 함량이어서 제가 이걸 선택을 했고, 형부한테도 물어보니까 아 이걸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먹기 시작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처럼 이런 걸 피부로 잘 와닿으신 분들은 더 좋아하실 거고, 제가 얘를 꾸준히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피부도 되게 촉촉해지고, 이걸 먹기 시작했을 때 주변에 뷰티 쇼호스트뿐만이 아니라 다른 쇼호스트 선배들, 그 다음에 저 주변에 이제 일하는 회사 사람들 있죠. 회사 사람들이 피부가 진짜 좋아졌다는 거예요. 막 윤기가 나고. 그러니까 그게 피부에서 이렇게 윤이 나는 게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보리지 이걸 먹었을 때 또 꾸준히 먹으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 눈이 좀 덜 건조해요. 대박이죠. <laughs> 아니 이런 제품이 있다고? 아니 지금 2, 3만 원 돈으로 눈까지 덜 건조한다고? 물론 이게 건강기능식품이어서 막 뭐 그런 임상을 받았다던가 막 기능성 인정을 받았다던가 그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느꼈을 때 눈도 확실히 덜 건조했고, 저뿐만이 아니라 제가 추천해준 몇몇 쇼호스트 선배님들도 그 말씀을 하시면서 진짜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쫀쫀쫀 짠짠짠 보리지 오일 완추 완추. 그리고 얘는 진짜 싸니까 이거 한번 <laughs> 드셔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내 사랑 바로 이 비엔안신 유산균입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왜 이게 뷰티 지금 스킨케어 아이템으로 나왔어요 라고 물어보신, 이 피부 관련돼서 피부 건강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먹는 거, 그 다음에 배출하는 거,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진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1일 1동의 진심인 사람이에요. <laughs> 1일 1동의 진심인 사람이에요. 정말 화장실 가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뭐 나는 먹어도 먹어도 살이 쪄요. 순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다 배출이 안 돼서거든요. 그래서 이런 오일물도 많이 먹어주면서 화장실 이제 소변도 자주 보시고 배변 활동도 원활하게 좀 도움을 받아보셔야 되는데, 이 유산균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유산균이 나한테 좋다고 해서 이 사람한테도 좋고 저 사람한테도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좋은 유산균을 딱 찾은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비엔알신이 저한테 딱 맞는 그런 유산균이었고, 제가 진짜 좋다는 1,000억 마리, 2,000억 마리 것도 먹어봤는데 그건 저한테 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추천했을 때 야, 이건 진짜 좋더라고 했던 게 바로 이 비엔알신 유산균이었고, 여기에 좀 가성비 아이템으로는 여기에 넣어드릴게요, 사진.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 요것도 되게 좋습니다. 요거는 안쪽에 원료사가 되게 유명한데요. 아, 크리스찬 한센인가? 아무튼 그거 유명한데요. 그래서 제가 얘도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100억 마리예요. 100억 마리고, 얘는 뭐에 특화가 되어 있냐면 다이어트 유산균 비엔알신 프로라고 써 있어요. 이게 다이어트 유산균인데 안쪽에 있는 뚱보균을 이렇게 잡아먹는 그런 유산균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인체적용심 결과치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유산균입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하고서 내돈내산으로 거의 진짜 N번째 사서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막 허리가 줄거나 다이어트 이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원하게 가스 안 차고 화장실은 되게 잘 나간다. 그래서 제가 꾸준히 먹고 있는 비엔알신 바로 유산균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이제 건강기능식품 혹은 일반식품 혹은 이런 저의 오인물처럼 꿀팁들 알려드렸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지금 진짜 많이 소개했지만 요 물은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오이만 사다가 레몬만 사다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오이 레몬으로 물 충전하면서 촉촉한 피부, 간절기에도 그리고 한겨울에도 촉촉한 피부로 한 살 더 먹지만 예쁜 건강한 피부 유지해보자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